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현명한 가르침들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습관은 우리의 삶을 만든다. 당신의 노력이 바로 당신의 가치를 보여준다. 성공은 열정, 희망, 노력, 계획의 결과이다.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온다. 끈기 있는 자는 모든 일에서 성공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기적은 믿는 자에게 온다. 행복을 찾는 사람은 삶을 변화시키고 불행을 찾는 사람은 그저 기다린다. 생각 없는 사람에게 변화는 불가능하다. 변명하지 말고 행동하라. 진정한 변화는 스스로에게서 나온다. 작은 일에도 충실하라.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꿈을 이루고자 한다면 먼저 꿈을 키워라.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삶을 변화시켜줄 지혜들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